열매야, 아가 어딨어, 아가. 보여주세요, 아가 보여주세요. 아, 열매 아가 어부바 있죠? 열매 아가 좋아? 아가 예뻐? 어구.
아가.
아가 열매가 옷 입혀줬죠? <laughs>
아가.
아가, 아가.
아가.
아가 어떻게 해줘? 아가 이제 또 어떻게 해줄까?
아가.
아가 옷 벗겨줘? 열매 아가 이불 덮어주는 거야? 응. 아가 얼굴. 아가 이렇게 이불 덮어주세요. 열매 아가 뽀뽀. <laughs>
아가.
아가 코 자? 그래, 아가 코 재워주고 오세요. 아가 거기다 코 재워줬어? 아, 예쁘다. 아가 잘 자. 토끼도? 토끼도. 토끼도 코 잘 자. <laughs> 아, 예쁘다. 가자.